위헌정당 해산하고 하면 사실상 국민의힘은 없어지는 건데.
음, 저는 뭐 궁극적으로는 뭐 해체 모효도 가능하다고 보이고요.
내란을 완전 종식시키기 위해서 오늘 내란 특별법을 발의했습니다. 국민의힘이 윤석열의 내란을 끝까지 옹호했던 이유가 사실은 자기들이 살기 위해서, 자기들의 이익을 지키기 위해서 했던 것이다.
맞아. 맞아요. 맞습니다.
십이삼 비상계엄 이후에 아, 자기 정당에서 내란죄로 처벌받은 사람이 나오면 국고보조금 제한한다.
이거 사실상 해산
네.
돈을 끊어버려야 돼.
국고보조금을 제한하고 야.
어.
이미 지급된 국고보조금은 십이삼 비상계엄 이후로, 내란 이후로 이미 지급된 것은 환수한다. 네.
내란 특별법을 보니까 우리가 그동안 엄청 아쉬워했던 것들이 다 들어있더라고요. 이거 설명 좀 해주세요.
사실 이 주요 내용들을 보게 되면 네, 내란범 배출한 정당에게 국고보조금 끊어야 된다.
네.
이거 제 머리에서 나왔겠습니까?
야,
국민들이 다 요구하는 거였죠.
내란범 배출 정당이라 해서 내란범을 확정하는 것은 최소한 일 심 혹은 뭐 그 대법 판결 확정, 언제 내란범을 확정해서 자 지금부터 소급해서 언제까지의 이 국고보조금을 차단하는 겁니까?
아무래도 십이월 삼일 날 그 불법 계엄이 발생을 했고 그 이후에 내란이 일어난 것이니까요.
예. 예.
그 이후에 발생했던 국고보조금은 네, 그것은 이제 환수해야 되겠죠.
십이월 삼일 이후에.
이후에. 네, 네, 네.
그러면 이 십이월 삼일이 이미 내란으로 헌재에서 판결이 났으니까.
음, 음. 확정 판결이 됐다라고 하면 이제 그거를 환수를 해야 되는데 뭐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죠.
어. 어허.
뭐 현금이 없다 그러면 예, 관련 자산을 압류를 한다든가.
근데 이게 얼마 정도 됩니까? 그러니까 십이월 삼일 이후에 국고 보조금이 나간 게 선거 대선이 있었는데.
예, 대선 보조금까지 포함하게 되면 한 사백억 이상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휴, 그거 국민의힘이 낼 수 있는 형편 여력이 되나?
아, 뭐 건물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공매하면 되겠죠. 근데 사실 이것만 걱정할 일은 아닙니다.
야,
지금 뭐 거기까지 얘기하지는 않았는데 실질적으로 살기 위해서라도 국민의힘은 빨리 불법 계엄 거기에 동조하고 그다음에 대통령 파면을 방해하고 계엄 해제도 사실 방해했다라고 하는 것이 거의 확정적이지 않습니까? 그게 만약에 이루어진다 그러면 법무부 장관에 의한 위헌정당 해산 청구도 가능한 상황이에요.
그렇게 보이죠. 예. 이야, 이 특별법에는 없는데 아직.
근데 그렇죠. 그 부분은 이 특별법에 넣지는 않았죠. 왜냐하면 그건 이미 법이 있으니까.
근데 당대표가 되시면 그 부분에 대해서도 당을 이끌고 그, 그 방향으로 나아가실 생각이 있어요?
네.
위헌정당.
그래서 저는 정부 여당의 당대표가 된다라고 하면 최종 목적인 협치에 대한 지향을 포기할 생각은 없어요. 그렇지만 그들이 개가천선하고 완전히 변해서 국민의 행복을 위해서 힘을 보태는 야당의 역할을 한다면 가능성은 희박하지만 그래도 그 기대를 막을 수는 없기 때문에 기다려봐야 된다. 그다음에 최종 확정 판결이 나기 전까지는 음, 특별법에서는 정당 해산과 관련된 언급은 하지는 않았는데요. 만약에 위헌 정당인 게 분명하게 드러났다라고 하면 기존의 절차대로 사례도 있지 않습니까?
그럼 위헌정당이라고 판단하는 그 재판은 어떤 재판을 통해서 그런 판단을 이끌어내실 거예요?
네.
그러니까 윤석열이 예를 들어서 일 심에서 유죄를 받는다라거나 아니면
일단은 어, 윤석열이 했던 그 불법 계엄은 위헌적 판단을 받았기 때문에 사실 파면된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간접적으로 그것을 암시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이후에 국힘당은 이러한 불법 계엄을 해제하는데 실질적으로 방해했었잖아요.
네.
뭐 추경호 원내대표가 적극적으로 개입한 정황이 많이 보이고,
예를 들어서 그러면 추경호 원내대표가 당시에 적극적으로 계엄 해제를 방해한 행위가 수사를 통해서 드러난다든가,
네. 그리고 그 이후에도 사실은 대통령을 파면하는 과정 속에서 법원에 난동을 부추겼던 현장에 있었던 의원들도 있었고, 네.
네. 어, 옹호한다든가,
그리고 옹호한다든가, 그다음에 대통령 파면, 계엄 해제 이런 것과 관련해서 국힘당이 조직적으로 했기 때문에 국민들은 많이 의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첫 번째, 국힘당이 전향적인 태도를 바꾸지 않는다. 계속 그 기조를 유지한다. 그리고 국힘당의 지도부를 새로 인선하는 데 있어서 그럴 가능성이 없어 보인다라고 하는 이런 여러 가지 국민적 우려와 정황이 해소되지 않는다라고 하고, 그다음에 이 특별재판부에 의해서 예, 윤석열과 그 동조자들에 대한 재판이 실질적인 결과가 나올 때쯤 되면 그때 가서 여러 가지 대통령의 정무적 판단이 있어야 되겠죠.
어,
법무부 장관이 요청하는 거기 때문에 이건 행정부의 사실 요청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거니까 입법부는 입법부대로 예, 이 특별법에 의해서 내란을 완전하게 종식시키고, 그다음에 행정부는 이 모든 것을 판단해서 대통령 또는 법무부 장관이 요청할 수 있는 부분인데, 입법부에서 지금 그 부분을 미리 얘기하는 것은 협치를 그래도 궁극적으로 지향하고 있는 민주당, 특히 정부 여당의 당대표가 지금 할 얘기는 아니다.
어, 자, 국고 보조금 차단하고 위헌정당 해산하고 하면 사실상 국민의힘은 없어지는 건데.
음, 저는 뭐 궁극적으로는 뭐 해처모효도 가능하다고 보이고요.
야.
사실은 해처모효 가능하지 않습니까? 대신 그때까지 되지 않는다면 그러면 사실은 개가천선을 해야죠.
내란을 완전 종식시키기 위해서 오늘 내란 특별법을 발의했습니다.
우와, 이거 우리가 맨날 얘기했던 거 아니야?
어, 내란 특별법 필요하다고.
내란 특별법, 내란 특별법.
어.
네.
십이 삼 내란 특별법.
뭐야?
맞아, 그거 계속 얘기했는데?
네. 어, 박찬대 대표 발의로 지금 의원 한 백 명 정도 가까이 지금 어, 동의를 받고 있는데
오, 오, 뭔데? 내용, 내용.
내용이 뭐예요?
내용은 크게 다섯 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어, 진실을 밝히는 사람, 자수, 자백하는 사람에 대해서는 보호 조치하고, 그다음에 그거 하지 않고 내란을 정말 저지른 사람은 사면 복권 안 되는 것,
아.
아.
어.
불가능하게 만드는 것, 이게 하나 있고요.
어. 사면 복권 안 돼.
그다음에 두 번째가 특별재판부를 설치하는 겁니다. 지금 직위원에게 재판 맡길 수 없다.
어.
이거 여기서 매, 매불쇼에서 계속 얘기했던.
네.
맞아. 와, 이게 야, 이게 나오네.
와, 와, 드디어 나오네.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그 십이 삼 이후에 알박기 인사한 것들
특별재판부.
어, 어. 알박기도.
원익시키겠다.
그거, 그게 가능해요?
법을 법으로 해봐야죠.
특별법이야? 와!
와! 박현수, 박현수.
네, 하, 하여튼 할 수 있는 조치,
야.
어.
인사 조치 같은 것들은 다 할 수 있게 지금
예,
알박기.
만들어놨고요.
예,
또 하나가 이제 기념 사업과 교육, 민주화 교육, 이 십이 삼 비상계엄의 시민들이 극복해낸 이 과정을 교육시키는 것, 기념 사업하는 걸 넣었고요.
예. 예.
아, 그건 잘하셨다.
마지막 다섯 번째가 사실 제일 중요하고 이게 좀 요새 반응이 좋은 것 같은데요.
네.
십이 삼 비상계엄 이후에 어, 자기 정당에서 내란죄로 처벌받은 사람이 나오면 국고보조금 제한한다.
이거 사실상 해산.
네.
돈을 끊어버려야 돼.
국고보조금을 제한하고
어.
좋았어.
야,
이미 지급된 국고보조금은 십이 삼 비상계엄 이후로, 내란 이후로 이미 지급된 것은 환수한다.
아!
네.
와, 다 뱉어내야 돼.
그럼 네.
근데 이, 이 정도면 해산 청구 안 해.
사실상 해산이야.
말라 죽겠네, 말라 죽겠어.
아니, 그러니까 그, 그 법이 지금 뭐 어느 단계예요?
발의했다고요, 오늘.
발의했어요, 오늘?
네, 네.
아, 너무
아.
오늘 발의했습니다.
잘했다.
와.
아, 여기 진짜 이거 눈물 나네.
대, 이거 되면
되네.
네, 이
야, 현실화
대박이야. 돼야
다시
되네.
돼.
강조드리지만 박찬대 대표 발의입니다.
야.
<laughs>
아니, 저는 굉장히 뿌듯한 게 매불쇼에서 얘기한 것 좀 다 들어가 있어요.
어, 현실화 되네.
다 들어가 있어요.
아.
와, 너무 잘하셨습니다,
와.
아, 내란 특별 재판부 감동이다 좀.
진짜. 그건 감동적이야, 진짜.
아.